들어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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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라. 됐나? 됐나? 일단 전 켰습니다. 아홉 시입니다. 안 늦었다. 됐나? 댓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네. <laughs> 팔십팔 명. 어, 백 명 딱 되면은 제가 인트로 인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맞죠? 했어? 네, 저 맛있는 점심 했습니다. 지금은 저녁이 지났네요. <laughs> 네. 오, 오, 백 명이, 사백 명이 넘었네요, 갑자기. 네. 제가 오늘 이렇게 혼자 브이앱을 하는 것도 이렇게 정말 오랜만인데, 이렇게 개인 브이앱을 킨 이유는 오늘 또 두 번째 정글의 법칙 한 날이죠. 정글의 법칙 in 파타고니아, 네, 두 번째 본방 날인데요. 이렇게 두 번째 방송을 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브이앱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 위해 이렇게 브이앱을 켰습니다. 우! <laughs> 네, 이번 지금 다이아 채널이랑 에스비에스 예능 채널로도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어딨어? 하트, 하트 많이 눌러야 돼요. 하트 많이 눌러야 돼요. 음, 안녕하세요. 어, 전 다녀왔습니다. 오늘 방송하는 날이에요. 이현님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laughs> 하트, 하트 많이 해주세요. 어, 이예영님 이거 읽어주면 정글 볼게요. 꼭 보세요. <laughs> 네. 오늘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졸업을 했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희 멤버 은채도 그렇고 모두들 졸업도 많이 축하드립니다. 네. 어, 정글이요? 그쵸. 다 같이 이제 티비 앞에 딱 앉아서 가족들과 함께 정글의 법칙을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글이 어땠냐고요? 정글 되게 사실 저는 시작 전에 이제 가기 전에 너무 걱정이 심했는데 너무 저는 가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음, 좋은 추억 너무 많이 쌓고, 어, 사실 언니들 오빠들이랑, 언니들? 언니는 한 명이었는데? <laughs> 어, 언니랑 오빠들 막 정말 좋은 언니 오빠들이랑 알게 되어서 막 좋은 정말 추억 쌓고 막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누고 그래서 저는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일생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있을까 싶었어요. 정말. 그리고 오늘부터 본격적인 빙하 생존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음. 네. 자, 댓글을 지금 계속 읽어보고 있습니다. <laughs> 추웠냐고요? 어, 일단 날씨가 좀 왔다 갔다 했었는데, 어, 좀 추운 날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있을 때는 비도 오고 이래서. 그래서, 어, 일단 좀 추웠어요, 저는. <laughs> 근데, 음, 그래서 오히려 더 오손도손하지 않았나 싶어요. 막 이렇게 옹기종기 막 추위에 떠니까 다 같이 이렇게 모일 수 있고 그렇습니다. 자, 또, 또 질문 뭐였죠? 어, 그래서 저 당황했던 게 그냥 바로 차에 타겠지? 하고서는 서울 도착해서 추리닝 입고 서울 왔는데 서울 와서도 너무 추워가지고 너무 힘들었어요. 자, 많은 궁금증들이 있어 하시는데 본방 보시면은 다 나와요. 사냥을 했는지 안 했는지, 뭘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다 나옵니다. 지금 어디냐? 회사예요. 엠비케이. 큐? 네! 진영 언니랑 연락하며 잘 지냅니다. 어, 모두들 다 정말 잘 지내요. 응. 저희 첫 방송 때, 제가 사실 첫 방송 때 그때 해외에 있어가지고 저는 첫 방송을 잘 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제가 진짜 다시 보기로 바로 오자마자 바로 봤어요. <laughs> 어땠어요? 어땠나요? 어, 제 기억에 남는 거 일단 비행? <laughs> 어, 왜냐면 제가 살면서 그렇게 오랜 비행을 해본 적이 없어서 비행도 저는 엄청 기억에 남았고, 어, 집 짓는 거. 집을 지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집 짓는 것도 엄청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이렇게 따서 바로 먹는 거. 저는 나름 재밌었어요. 그런 거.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음, 어, 오늘도 기대 기대. 저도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왜냐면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다 많이, 솔직히 많이 다들 고생하셨는데 저희 편집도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오늘도 기대하면서 보겠습니다. 어? 또 정글의 법칙 섭외가 들어오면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터뷰에 소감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멤버 그대로 좀 따뜻한 나라로 다 같이 가고 싶다고, 좀 먹을 게 조금, 보다 조금이라도 더 있는 나라로 다 같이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음, 가고 싶어요. 다 같이 기회가 되면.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정글의 법칙 꼭 출연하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멤버들도 갔으면 좋겠는데 저는 또 이번에 갔던 멤버들이랑도 또 다 같이 한번 가고 싶어요. 음. 은박지 설치할 때요, 텐트에. 어, 사실 바람이 너무 많이 이렇게 확 불어가지고 이게 잡고 있는데 또 붙이는데 바람이 조금 방해 요소였지만 또 붙이고 나니까 또 그 위에 덮었던 나뭇잎이 그렇게 잘 덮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진짜. 음, 자연. 정글의 법칙에서 채연이가 뱀 잡는 거, <laughs> 이빨로 껍질 벗기는 거 보고 싶어요. 음, 음. 제가 뱀을 좀 무서워합니다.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해보고 싶습니다.
음. 어, 진영 언니 끝까지 흥 많았어요? 흥대장. 진짜 진영 언니는 어, 분위기 메이커이면서 흥대장이면서 언니 흥은 누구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짱입니다, 진짜. 그리고 언니가 이번에 컴백 노래가 나왔어요, 드디어. 잘 가라. 잘 가라. <laughs> 아, 언니 노래 짱입니다. <laughs> 어, 공항에서 엄청 하얗던데. 어, 사실 저도 그렇게 네, 가서 솔직히 공기가 되게 좋긴 했어요. 공기가 좋더라고요. 네. 멤버 중에 정글에 어울릴 것 같은 사람이 있나요? 음, 음, 음. 희연 언니 되게 여장부 스타일로 되게 잘 할 것 같고요. 음, 음, 은채도 되게 씩씩하게 잘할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아니요. 저 되게 곰곰이 생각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저 뭐지? 가서 솔직히 옛날에는 그 뭐 어디에서 살아남기, 어디에서 살아남기 이런 만화책 있잖아요. 그거 보면서 어, 어, 이게 진짜 진짜일까? 했는데 다 가면 가서 어, 막 이렇게 집 짓는 거나 어디서 이렇게 막 이런 정보를 이렇게 정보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다 책에서 뭔가 봤던 내용들 나중에 정말 이런 경험 언제 해보겠어요. 재밌었습니다. 정말 저는. 아, 비행시간 지연될 때요. 저는 그때 사실 제가 그때 졸려가지고 딱 이렇게 잤어요. 자고서는 여기 이제 승수 오빠께서 계시고 여기 동준 오빠께서 계셨어요. 여기 딱 자고 아, 잘 잤다. 하고 딱 깼어요. 아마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비행기가 뜨는 거였을 거예요. 딱 깼는데 벌써 도착했나? 왜 비행기가 안 움직이지? 하고 딱 깼는데 딱 옆에 봤는데 어? 왜 땅이 있지? 하고 옆에 딱 봤는데 빨간 그 삐용삐용삐용 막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활주로가 다 얼었다고. 그래서 시간을 보니까 새벽 두 시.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나와서 있다가 라운지에 있다가 새벽 네 시에 다시 뜬다고 하시길래 그럼 네 시에는 어, 번개 다시 녹나요? 하다가 아, 시간 칼같이 지켜주시더라고요. 네 시에 결국 비행기가 떴습니다. 응? 음, 가장 힘들었던 거 배고픈 거? 배고픈 거. 근데 진짜 이게 조그만 거 하나라도 다 나눠 먹으려고 하는 그런 배려, 배려심? 근데 그런 거 되게 재밌었어요. 음. <laughs> 코가 빨개서. 어, 진짜 전 너무 추웠어요. 추워서 사실 그냥 레깅스 입고 있어야지 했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등산바지 입고 와야겠다. 그래서 <laughs> 가가지고 등산바지 이렇게 껴입고 제가 첫째 날 밤에 잤을 때 아마 다섯 겹을 껴입었을 거예요. 안에 이너 입고 그 위에 티 입고 그 위에 경량 패딩 입고 그 위에 조끼 패딩 같은 거 입고 그 위에 또 막 패딩 입어서 아마 자크가 안 잠겼었어요. <laughs> 그랬었습니다. 저는 되게 <laughs> 재밌게 네, 놀았었습니다. 정말, 음, 어떻게 보면 정말 큰, 그 살면서 큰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어? 정글의 법칙 보면서 먹을 야식 추천. 아무래도 이 시간엔 치킨. 산이 좋아요? 바다가 좋아요? 둘 다 좋습니다. 뒤에는 물이 있으면 좋겠고 앞에는 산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 오늘 사실, 어, 이제 일 화 때는, 일 화 때는, 일 화 때보다 이 화, 삼 화에 나올 얘기들이 더 재밌는 게 많은데 스포하기 싫어요. 그래서 방송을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정말 그 어디지? 예고편에서 봤던 그 하얀 빙하 있죠? 그거를 합니다. 그거를 정말 끝까지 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번에 느꼈던 거, 끝나고 느꼈던 거, 이천십팔 년 못할 거 없다. 다 할 수 있다. 마음이 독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음, 눈으로 뭔가 그런 걸 보니까 저 자연 보는 걸 일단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마음의 힐링도 됐는데 일단 마음도 되게 그 정신 수양과 마음의 이런 그 이게 됐어요. 누구세요? 마음이 이런 게 됐어요. 막 마음이 굳건히 딱. 네. 어? 만약 파타고니아에 혼자 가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우리 족장님도 있어야 되고, 어, 멤버들 다 있어야 합니다. 혼자선 절대 안 돼요. 저 안 돼요. 저 큰일 납니다. 저 정말 큰일 납니다. 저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정말 다 같이 함께 얘기에 가능한 일이란 거를 또 느꼈습니다. 음, 가고 싶은 나라요? 음, 저는 일단 여행을 너무 좋아해서 일단 어느 나라든지 다 가보고 싶어요. 네. 아, 그리고 이번에, 어, 남미는 제가 처음 가봤어요. 근데 쭉 가면서 느낀 게, 아, 정말 예쁘다. 예쁜데 솔직히 이제 비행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또 느낀 게 꼭 부모님이 정말 나이 드시기 전에 꼭 같이 한번 가보고 싶다. 왜냐면 이제 비행시간 길다 보니까, 어, 정말 나이가 많이 드시면 조금 엄마 아빠는 힘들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꼭 다음에 꼭 나중에 이제 칠레 아니더라도 또 다른 나라라도 꼭 남미 다 같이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꼭 했습니다.
오. 오. 네, 오, 자. 어, 벌써 십팔 분 삼십이 초가 지났네요. <laughs> 네, 곧, 어, 본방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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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도 오늘 본방 꼭 사수할 겁니다. 오늘은 본방 꼭 사수할 겁니다. 정법, 정글의 법칙 또 나가고 싶으세요? 네! 저는 완전, 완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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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음, 오, 본방사수. 여러분, 본방사수. 네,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되게, 음, 사실 집 지을 때 사실 그런 생각 들어서, 아, 너무 춥다. 아, 너무 춥다. 어떡하지? 너무 춥다 했는데 집을 지으면서 정말 승수 오빠 말씀대로 아, 막상 움직이니까 괜찮네 <laughs> 하다가 어, 딱 짓고 불을 딱 피우니까 와, 또 종현 오빠께서 또 이, 이 두 시간 만에 와, 끝내, 끈기가 예, 탁 펴잖아요. 따뜻했어요. 정말 따뜻해가지고 저 정말 뭐지? 딱 이제 불 이렇게 하는데 여기 딱 이게 집이 있잖아요. 딱 이렇게 있는데 노곤노곤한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잠이 온다. 눕자마자 잠들었어요. 네, 눕자마자 잠들고 정말 그 황소바람이라 했나요? 그래서 좀 일찍 깨긴 했는데 다시 하루를 시작하고 다음날에 잘 때도 또 바로 <laughs> 잠들었어요. 바로 기절! <laughs> 어디서든 잘 잡니다. 음. 음. 네. 제가 이제 본방사수 할 시간이 이제 곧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 야식 시킬 사람 지금 얼른 시키세요. 응? <laughs> 네. 그리고 평창올림픽 개막식 중계가 끝나면은 지금 이제 정글의 법칙 in 파타고니아가 할 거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어, 우리 팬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는 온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사실 여기 흰백이어서 댓글이 이렇게 해야 보여요.
응? 네. <laughs> 네, 제가 생존법을 많이 배웠냐는 댓글이 되게 많이 올라왔는데 그것은 본방을 다 보시고 어, 저희 회차까지 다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방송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얼른 티비 켜서 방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오늘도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뭐 나올지 솔직히 저도 잘 몰라요. 제가 가서 뭐 했는지. <laughs> 첫째 날은 이렇게 딱 있다가 둘째 날부터는 어잉 하거든요. 안 돼, 가지마. 해. 원래 이 시간에 뭐해요? 연습? 추리닝. 굉장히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저도 보겠습니다. 아유, 댓글에 계속 엄청 올라오는데 제가 사랑하는 청하언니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해요, 언니. 음. 네, 이렇게 오늘 지금 벌써 사천 분이나 봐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밤 되세요. 빠빠빠. 음. 정글의 법칙 in 파타고니아. 본방사수. 안녕.